빨리 성장하는 식물로 알려진 대나무는 하루에 일 미터까지 자라는 종류가 있는가 하면 십 년에 삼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는 선인장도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식물은 빨리 자라고 어떤 식물은 천천히 자라는 것처럼 영적 성장의 속도도 사람마다 다릅니다. 빨리 자라든 천천히 자라든 생명이 있으면 성장합니다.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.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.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. 죽은 식물은 자라지 않습니다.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기만 하면 비록 더딜지라도 자라날 수 있습니다. 대나무가 빨리 자라는 이유는 햇볕을 보기 위해서입니다. 영적 성장 속도가 더디다고 생각되면 의의 태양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